화억옹주는 조선 제이십일 대 왕 영조의 장녀로 효장세자의 친누나입니다. 그녀는 천칠백십칠 년 영조가 아직 왕자인 연잉군이었을 때 그의 첫사랑 정빈 이씨와 낳은 첫째 딸로 이름은 향기롭고 고운 꽃이라는 뜻의 향염입니다. 화억옹주가 태어났을 당시 영조는 스물네 살이었기에 조선시대를 기준으로 본다면 첫 자식을 상당히 늦게 본 셈인데 그래서 더욱더 애틋하고 귀한 딸이었을 것입니다. 천칠백십팔 년 삼월 구일 영조의 생모 숙빈 최씨가 영조의 거처인 창해궁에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그런데 바로 한 달 뒤인 사월 팔일에 겨우 한돌이 다가온 화억옹주마저 세상을 떠나면서 영조는 비통한 심정으로 어린 딸을 보내주게 됩니다. 아직 어머니 숙빈 최씨의 상중이었기에 영조는 바로 다음날 외할아버지의 산소 옆에 서둘러 딸을 묻었다가 팔월에 가서야 어머니의 묘 옆에 겨우 자리를 잡아 옮겼습니다. 지금은 의학이 발달되었지만 옛날에는 열악한 의료 수준으로 인해 유아 사망률이 높았기 때문에 아주 어려서 죽은 자식들은 성인처럼 장례를 치르지 않았습니다. 특히 나이가 여덟 살이 되지 못한 경우에는 갖춰야 하는 의례조차 없었는데 이는 왕실에서도 마찬가지여서 태종도 두 살짜리 왕자가 죽자 따로 장례를 치르지 않은 바 있습니다. 이로 인해 당시 영조가 아버지로서 해줄 수 있었던 일은 꽃과 새 문양의 고운 비단첩에 글을 남겨서 기리는 일 뿐이었습니다. 내가 뒤늦게 이 딸을 얻으니 매우 기쁘고 사랑하였다. 뜻하지 않게 무술년 사월 초팔일 병으로 세상을 떠나니 나이는 겨우 한돌이 지났다. 세월이 흘러 천칠백칠십삼 년 시월 칠일 팔십 세의 영조는 자신의 첫째 딸 향염을 화억옹주로 추증하고 무덤의 비문을 직접 써서 세웠습니다. 자식들 가운데 딸이 많았던 영조는 모두 열두 명의 딸을 두었습니다. 그중 일곱 명만이 관례를 치르고 혼인할 수 있었고 나머지 다섯 명은 모두 요절했습니다. 요절하지 않고 혼인까지 치른 딸들은 화순옹주, 화평옹주, 화협옹주, 화안옹주, 화유옹주, 화령옹주, 화길옹주였는데 요절한 딸 중에 유일하게 향염만을 추증했으니 이는 첫째 딸을 향한 영조의 사랑을 느낄 수 있는 부분입니다. 화순옹주는 조선 제이십일 대 왕인 영조의 딸로 어머니는 좌찬성 이준철의 딸인 정빈 이씨였으며 그녀의 친오빠가 추존왕인 진종이고 친언니가 화억옹주입니다. 영조의 첫사랑이라고 알려진 정빈 이씨는 영조가 연잉군이었을 때 그의 첩이 되는데 당시 경종의 동궁전 난이었던 정빈 이씨가 어떻게 궁을 나와 영조의 승은을 입었는지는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천칠백이십일 년 영조가 이복형인 경종의 후계자로 결정되어 왕세자로 책봉되면서 정빈 이씨는 세자궁에 속한 후궁인 종호품 소원에 오르게 됩니다. 하지만 정빈은 그해 갑작스레 세상을 떠나게 되는데 이는 천칠백이십 년 화순옹주가 태어난 바로 다음 해였습니다. 안타깝게도 두 살 때 어머니가 일찍 돌아가셨지만 그녀는 실질적인 장녀로서 영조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으며 자라게 됩니다. 여섯 살이 된 천칠백이십오 년 아버지가 왕위에 오르자 그녀는 화순옹주로 봉해집니다. 천칠백삼십이 년 옹주의 결혼 적령기가 다가오자 영조는 혼례를 위해 가래청을 설치하였고 한 달 후 화순옹주는 십삼 세의 나이로 이조판서 김은경의 아들 김한신과 혼인을 하게 됩니다. 이후 부마 김한신은 월성이로 봉해지고 동갑내기였던 화순옹주와 함께 행복한 시간들을 보내게 됩니다. 오위 도총부 도총관, 제용감 제조를 지낸 부마 김한신은 키가 크고 인물이 잘생겼으며 총명하기까지 하여 영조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는 글씨를 잘 써서 왕이나 왕비의 시호를 정할 때에 생전의 업적과 덕행을 칭송하는 글인 시책문을 많이 썼으며 도장을 제작하는 기술인 전각에도 뛰어났습니다. 그리고 귀한 신분임에도 평소에 비단으로 만든 옷을 입지 않고 항상 겸손하게 몸을 낮추어 생활할 정도로 인격적으로도 성숙한 인물이었습니다. 하지만 천칠백오십팔 년 부마 김한신이 삼십구 세 나이에 병으로 세상을 떠나게 되면서 불행이 시작됩니다. 영조는 부마의 죽음에 슬퍼하며 현종의 딸인 명안공주의 부마 해창이 오태조의 예에 따라 김한신의 장례를 거행하도록 했습니다. 이때 화순옹주는 남편을 잃은 슬픔을 견디지 못하고 칠 일 동안 음식을 끊으며 부마를 따라가려 했습니다. 이 소식을 듣고 걱정이 된 영조는 궁궐에서 나와 옹주의 집에 직접 행차하여 그녀를 달래고 설득했으며 이것으로도 안심이 안 되었는지 장문의 편지를 보내어 딸의 마음을 돌리려고 애썼습니다. 제발 살아달라는 아버지 영조의 간곡한 부탁으로 인해 화순옹주는 음식과 약을 먹어보려 했지만 마음의 병이 깊어 곧 토하고 맙니다. 이후에도 화순옹주는 계속해서 음식을 먹지 않았으며 그렇게 십 일째가 되는 날 영조는 화순옹주가 결국 병이 나서 가망이 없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사흘 후 부마 김한신이 세상을 떠난 지 십사 일 만에 화순옹주 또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영조가 화순옹주의 상을 방문해 실의에 빠져있자 이를 본 예조판서 이익정이 화순옹주를 기리기 위해 국가에서 효자, 충신, 열녀 등이 살던 동네에 붉은 칠을 한 정문을 세워 표창하는 정려를 할 것을 청했습니다. 하지만 영조는 자식으로서 아비의 말을 따르지 않고 굶어 죽었으니 효에 모자람이 있고 아비가 되어 자식을 격려하는 것은 자손에게 법을 주는 도리가 아니며 이는 폐단이 될 수 있는 일이기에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한편 현대에서는 화순옹주가 죽음을 선택한 이유가 죽음으로써 남편을 따라갔다는 열녀 이데올로기보다는 그녀의 외로웠던 인생사를 연관시키기도 합니다. 화순옹주는 어린 시절에 친형제들과 어머니를 잃어서인지 혈육에 큰 애착을 가지지 않았던 것으로 보이고 영조의 사랑을 받았지만 궁궐에서 홀로 외롭게 자라게 됩니다. 하지만 혼인하여 출가한 이후 남편 김한신을 만나 행복이라는 보상을 받게 되지만 자식이 없는 상태에서 남편마저 세상을 떠나게 되자 더 이상 의지할 데가 없어진 그녀는 여생을 외롭게 보내는 것보다는 죽음을 택했다는 것입니다. 화순옹주의 묘소는 충청남도 예산군 신안면 용궁리에 부마 김한신과 합장되어 있으며 천구백팔십사 년 충청남도 문화재 자료 제백팔십구 호로 지정되었습니다. 훗날 영조의 손자인 정조는 고모 화순옹주의 정절을 기리기 위해 그녀를 열녀로 봉하고 열녀 정문을 세우면서 화순옹주는 조선 왕녀들 중 유일하게 열녀가 됩니다. 한편 화순옹주의 묘소가 있는 충남 예산의 용궁리에는 그녀에 대한 설화가 전해집니다. 화순옹주는 자수를 아주 잘 놓았는데 하루는 아버지 영조를 위해 곤룡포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녀는 곤룡포를 완성한 뒤에 어떤지 품을 보려고 남편 김한신에게 입어보게 했는데 이때 지나가던 사도세자가 왕만이 입을 수 있는 곤룡포를 김한신이 입은 모습을 보고 오해해 격분하여 옆에 있던 벼루를 들어 그를 향해 내리쳤습니다. 이로 인해 김한신은 시름시름 앓다가 죽게 되었고 화순옹주는 남편의 억울한 죽음에 사도세자를 원망하며 굶어 죽게 됩니다. 영조는 크게 슬퍼하며 딸과 사위를 위로하고자 후하게 장례를 치러주기로 합니다. 이후 명당이라고 해서 장지를 정한 용산 앵무봉 아래에서 옹주 부부의 장사를 지내려고 땅을 파니 엄청난 물이 쏟아졌습니다. 당연히 묘자리로 쓸 수 없었는데 김한신의 집안에서 이 자리가 삼 대에 걸쳐 판서가 나올 자리라고 고집했기에 이백 자 떨어진 곳의 땅을 다시 파게 됩니다. 다행히 이곳은 물이 다 빠져나가 화순옹주의 묘로 쓸 수 있었기에 장례를 치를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때 이 물이 모여 연못이 생긴 자리가 바로 왕자지라고 불렸다는 이야기가 지역에서 전해지는데 현재는 이 연못에 도로가 생기는 바람에 지금은 볼 수 없다고 합니다. 화순옹주의 열녀정문은 화순옹주 홍문이며 천구백칠십육 년 충남 유형문화재 제사십오 호로 지정되었습니다. 화순옹주와 부마 김한신 사이에서는 자식이 없었으므로 집안을 잇기 위해 부마 김한신의 형인 김한정의 삼남 김이주가 옹주의 집안의 양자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후 김이주는 해평윤씨 윤덕화의 딸과 결혼하여 사남 이녀를 두었는데 그중 사남 김노경의 아들이 바로 조선 후기 대표적인 서예가인 추사 김정희로 화순옹주에게는 증손자가 됩니다.